오이 반 개를 채를 썰어주세요. 삶은 달걀도 반 개 준비해주시고요. 봉동생강마을에서 판매하는 수라편강 한 봉지를 뜯어서 다지기통에 넣고 빻아주세요. 다 빻은 편강과 참기름, 간장, 설탕, 고춧가루와 고추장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미리 삶아두었던 소면에 잘 섞은 소스를 넣고 잘 비벼주세요. 잘 비빈 비빔면에 오이채와 삶을 달걀을 올리고 들깨를 위에 뿌려주면 완성!